옛날 어느 마을에 구두 수선공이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수선공은 너무나 능력이 없어서 자신의 능력으로 먹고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수선공은 멀리 있는 다른 마을로 가서 의사 행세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의사라며 만병통치약을 팔기 시작했죠. 평소에 워낙 거짓말을 잘해서 사람들은 그의 말에 속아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시간이 흐를수록 그는 더욱 유명해졌습니다. 그리고 돈도 많이 벌었습니다. 가짜 의사에게 사람들이 속아 넘어가서 이제는 전국에서 환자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이 일이 임금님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임금님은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음, 이상하군. 두고 보자. 언젠가 그 사람이 거짓말쟁이라는 걸 밝혀낼 것이야.
그러던 어느 날 가짜 의사가 죽을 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임금님은 당장 그 가짜 의사를 데려오라 했습니다.
이복의 의사 양반, 당신이 죽을 병에 걸렸다는 이야기를 들었네.
아, 네.
자, 여기 이 약을 마셔보게.
임금님은 갑자기 컵에 들은 약을 주면서 가짜 의사에게 먹어보라 하였습니다.
이 약은 당신이 먹기만 하면 모든 병이 나을 수 있다고 소리치며 많은 사람들에게 팔아치운 그 약이라네. 자, 어서 먹어보게.
그러자 의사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사실 저는 의술을 전혀 모릅니다. 그동안 어리석은 말들로 사람들을 속여 약을 팔고 유능한 의사 행세를 한 거였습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자 임금님이 말했습니다.
당연히 무거운 처벌을 받아야 할 것이다. 하지만 잘 알지도 못하면서 만병통치약이 있다고 무조건 믿는 사람들, 그걸 큰 돈을 주고 무조건 사려는 그 욕심 많은 사람들도 책임을 피할 길은 없을 것이다.